말은 좋은데 현실은 다른 리더에게 속아본 적 있나요? 공자는 정명이라며 이름과 실체를 바로잡으라 했습니다. 즉, 호칭과 역할이 일치해야 사회가 제대로 기능한다는 뜻입니다. 지도자가 스스로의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고 책임을 다하면 조직은 자연히 안정됩니다. 반대로 자리만 차지하고 책임을 회피하면 사회적 불신이 쌓입니다. 현대기업에서 직함만 높고 실천이 없는 관리자가 팀에 미치는 해악은 공자가 경고한 바로 그 문제와 같습니다. 실천적 교훈은 간단합니다. 맡은 자리의 본질을 정의하고 작은 일부터 책임져라. 회의에서 한 약속을 지키는 태도는 곧 조직의 신뢰 자본을 쌓는 첫걸음입니다.